개미 지렁이 고라니 호랑이 느릿느릿 발걸음 맞춰봐. 먹고 자고 마시고 싸고 필요한 모든 걸 가졌어. 개미 지렁이 고라니 호랑이 느릿느릿 발걸음 맞춰봐. 같이 먹고 자고 마시고 싸고 필요한 모든 걸 가졌어. 같이 산다는 건 날 덜어내고 너를 채우는 일. 같이 산다는 건 내 우주 너의 우주 만나는 일. 우리 바람과 물을 따라 여기 모인 우리 볶아먹고 비벼먹고 무쳐먹고 지져먹고 방귀뽕 트름까 걱정 없이 같이 살자. 두물머리 지렁이 강정의 고래도 밀양의 할매들 영덕의 대게도 방귀뽕 트름까 걱정 없이 같이 살자. 같이 살자. 같이 살자꾸나. 같이 살자. 같이 살자꾸나. 같이 살자. 같이 살자꾸나. 같이 살자. 같이 살자꾸나. 같이 산다는 건 날 덜어내고 너를 채우는 일. 같이 산다는 건 내 우주 너의 우주 만나는 일. 같이 산다는 건 날 덜어내고 되고 너를 채우는 일, 같이 산다는 것. 내 우주 너의 우주 만나는 일. 작금의 우리의 대한민국의 이 현실을 같이 떠올리면서 마음이 너무 무겁고, 무엇이 문제였을까? 무엇이 문제였을까? 우리는 그 한 시대 아까 그때 그 시절에 같이 있지 못하고 60이 돼서 오늘 이 거리에 나와서 미안하다고 얘기한 그분 마음, 또 삼보일배를 하면서 금남로를 간절한 마음으로 그렇게 절을 했다라고 하는 그분의 얘기들을 들으면서, 그렇지만 여전히 불평등하고 상식이 통하지 않고 이런 세상은 이후에도 계속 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계속 이렇게 투쟁할 것이고, 누군가 우리가 꿈꾸는 세상을 완벽하게 만나리라고는, 그렇지만 우리는 지금 원하고 투쟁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거리에 나와 있고 이렇게 매일 이 자리를 지키면서 우리들이 나와 있어요. 차이는 있지만 차별이 없는 그런 세상을 꿈꾸면서 이 노래를 불러봤습니다. 윤석열 하나 퇴진시키려 촛불 든 게 아니야. 김건희 따위 때문만이 아니야. 우리 아이들이 대대로 살아가야 하는 이 나라, 이대로 물려줄 수 없기 때문이야. 한 번도 청산하지 못한 친일파, 그 찌꺼기 국힘당 조중동 재벌, 권력의 개노릇하는 경찰 검찰, 만악의 뿌리 국정원까지 이제 쳐낼 것은 쳐내고 이제 버릴 것은 버리고 제대로 다시 만들자 당당한 대한민국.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새로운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끝까지 간다. 촛불이 이긴다.
한 번도 청산하지 못한 친일파, 그 찌꺼기 국힘당 조중동 재벌, 권력의 개노릇하는 경찰 검찰, 만악의 뿌리 국정원까지. 이제 쳐낼 것은 쳐내고 이제 버릴 것은 버리고 제대로 다시 만들자 당당한 대한민국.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새로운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끝까지 간다. 촛불이 이긴다. 우리는 끝까지 간다. 국민이 이긴다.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준비한 노래 할게요. 그 세상은 어떤 이치에 따라서 반드시 돌아가야 하는 어떤 섭리에 따라서 돌아가야 하는데 그것을 거스르기 때문에 이렇게 끝없는 분쟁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기본과 상식이 통하지 않는 그런 세상이 돼서 이렇게 계속 부딪힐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수록 <laughs> 걱정이 돼서 내일이 비도 오고 그런다는데 이 불이 또 어떻게 번질까 싶기도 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여기 계신 분들 모두가 빨리 불이 진화되기를 그러는 마음. 알고 있지 꽃들은 따뜻한 5월이면 꽃을 피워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 철새들은 가을 하늘 때가 되면 날아가야 한다는 것을. 문제는 무엇이 문제인가. 가는 모르면서 그저 달리고만 있었던 거야. 지고지순했던 우리의 마음이 언제부터 진실을 외면해 왔었는지. 잠자는 하늘님이여 이제 그만 일어나요. 그 옛날 하늘빛처럼 조율 한번 해주세요. 정다웠던 시냇물은 검게 검게 바다로 가고 드높았던 파란 하늘 뿌옇게 뿌옇게 보이질 않네. 마지막 가꾸었던 우리의 사랑도 그렇게 끝이 나는 건 아닌지. 잠자는 하늘님이여 이제 그만 일어나요. 그 옛날 하늘빛처럼 조율 한번 해주세요. 미움이 사랑으로 분노는 용서로 고립은 인내로 충동은 인내로 모두 함께 손잡는다면 서성대는 외로운 그림자들 편안한 마음 서로 나눌 수 있을 텐데. 잠자는 하늘님이여 이제 그만 일어나요. 그 옛날 하늘빛처럼 조율 하늘님이여 이제 그만 일어나요. 잠자는 하늘님이여 이제 그만 일어나요. 그 옛날 하늘빛처럼 조율 한번 해주세요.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네, 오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7시에 뵙겠습니다.
행복하게 살고 싶어, 평등하게 일하고 싶어. 세상의 모든 것을 우리도 누리고 싶어. 하지만 가만히 있으라 하네. 말하지 말라고 하네. 무슨 일이 있어도 나서지 말라고 하네. 얘기해봐요. 우리가 겪은 많은 일들을, 그것을 이어 읽으면 우리의 역사가 되죠. 좀 더 뾰족하게 싸워요. 좀 더 예민하게 세상을 봐요. 불편하게 느껴지면 세상을 바꿀 이유 거기에 있죠. 세상이 만만하지 않지만 우리도 만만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우리를 지킬 수 있죠. 세상에 지지 말아요.